얘네는 이미 저희들한테는 가족이잖아요. 가족으로서 저희랑 같이 있는데 제주도에 살고 있는 스물일곱 살 김철우라고 합니다. 네.
베니, 얘가 베니거든요. 어, 베니, 그 다음에 백구 두 마리, 장수하고 장미 두 마리, 세 마리 키우고 있어요.
아, 그럼 저도 꼬미를 키우고 있다고 소개를 해야 되거든요.
네.
<laughs>
저는 고양이 세 마리를 입양해서 키우고 있는 둥이 엄마입니다. <laughs>
음식물 쓰레기 이렇게 버리러 갔는데 그 어미개랑 새끼개랑 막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놓으니까 막, 막 먹더라고요.
저는 이렇게 올레길 걸으면서 이렇게 떼로 다니는 애들. 음, 근데 이렇게 보면 분명히 주인 없는 개들이야. 이렇게 목줄을 했던 흔적이라든가 이런 게 없고.
유기동물이 발생하는 원인을 보면은 그 입양을 했다가 교육이 안 되고 사회화가 안 돼가지고 이제 버려지는 경우가 많은데, 이천십육 년에 제주도의 경우 유기동물이 삼천이십칠 두가 발생했거든요. 근데 이제 작년을 보면은 칠천구백칠십구 두로 두 배 이상 갑자기 증가를 했는데요.
백구 두 마리는 이제 마당 이렇게 대문을 잠궈 놓고 마당에서 이제 풀어놓거든요. 근데 그 대문이 덜 잠겼는지 살짝 열린 틈으로 얘네들이 나갔었나 봐요. 응. 이제 이렇게 민원이 들어간 거예요. 이제 이 동네에 그 돌아다니는 게 두 마리가 있다고 해서 그 다음부터는 <laughs> 자나깨나 문단속 이렇게 신경 쓰고 있어요. 안 그러면 사고가 날 수도 있고.
그래서 강아지들은 그 동물 칩 그게 반드시 꼭 필요한 것 같아요.
그 반려동물 등록제는 반려동물 사육 두수와 유기동물이 증가함에 따라서 반려동물을 보호하고 보호자의 주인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하고 있습니다. 지난 삼월에 동물보호법이 개정돼서 이제 동물 등록을 안 하게 되면 일 차 경고했던 것이 지금 이제 일 차 과태료 이십만 원, 이 차는 사십만 원, 이제 삼 차는 육십만 원 이렇게 이제 과태료 부과사항으로 되었습니다.
책임감 없이 동물을 키우는 게 그냥 어느 순간 자기네가 뭐 이사를 가야 되든가 몸이 안 좋다 이런, 저는 어떻게 보면 핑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냥 자기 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예, 그 개의 특성이나 그 이런 특징 같은 것들을 잘 몰라 모르고.
묶어만 놓고 담과 집 벽 사이가 일 미터도 안 되는 곳에 개집 갖다 놓고 개가 아무래도 스트레스 받으니까 막 사나워지잖아요. 산책만이라도 시키시라고 성질이 갈수록 사나워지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도 아유 괜찮다고. 한데 족보 있는 거는 자랑을 해요. 족보 있는 게 뭔, 뭔 소용이냐고요. 어.
요즘 개 물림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.
화나죠. 화나죠. 일단은 그 주인 잘못이 크잖아요. 그러니까 관리를 좀만 잘해도 반묘나 반견을 키우는 사람들의 욕을 좀 덜 먹을 텐데
개의 성격은 주인하기 나름이라고 봐요. 우리 개가 좀 약간 좀 이렇게 사나운 것 같다, 좀 사람한테 좀 적대적이다 이렇게 하면 산책을 할 때도 이렇게 좀 사람 없는 시간에 아니면 사람이 안 다니는 곳으로 피해서 이렇게 간다든가.
그건 좀 과하지 않나?
너무 과잉적인, 네. 제 생각에는 배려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 중년계 이상이고 애가 그리고 그럴 위험이 있다고 그러면 꼭 밖에 외출할 때만큼은 해주시는 게 다른 분들을 위해서도 그렇고 저는 좋을 것 같아요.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리고 그 모든 개에게 입마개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그 반대로 그 나는 개를 싫어해라는 막 그런 또 의미 같아서 견주들 입장에서는 좀 섭섭한 질문인 것 같아요.
당연히 필요하죠. 독일이 동물 복지가 제일 발달된 나라라고 들었어요. 그 훈련 학교가 있더라고요. 주인이랑 같이 가서 훈련을, 그러니까 돌발 상황에 대해서 뭐 달려 오토바이가 지나가는 상황 아니면 누군가가 뭐 몽둥이를 들고 덤비려고 하는 상황 이런 거에 대해서 애가 어떻게 대처하게 그 훈련을 시켜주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
그 최근에 개물림 사고뿐만이 아니라 동물 학대에 대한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데요. 지난 십팔 년 삼월에 이제 동물보호법이 개정돼서 이제 최대 일 년 이하의 징역에서 이 년 이하, 이하의 징역으로 이제 강화가 되어 있습니다.
싫은 게 왜 싫으냐고 하면 그냥 싫대요. 뭐 이유가 없어요. <laughs> 근데 그런 분들한테 아니 고양이는 이런 이런 점이 좋고 해갖고 내가 설명을 드릴 자신이 없어요.
그 가끔 막 이렇게 막 몸서리 치면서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마치 뭐 혐오의 대상이 된 것처럼 음, 얌전히 산책하고 있는데 목줄 다 하고 그럴 때는 좀 많이 속, 속상하고 그 순간 내가 확 해버리면 이렇게 싸움이 되는 거지. 예, 이게 또 갱년기 아줌마다 보니까. <laughs>
키우지 않는 분들은 저희들을 봤을 때 이제 아, 이제 가족과 산책을 나왔구나 하고 생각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, 키우시는 분들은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피해를 입지 않게 잘 관리하고 더 조심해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. 서로 서로 조심하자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희의 가족입니다. <laughs>